라움 서울 호텔 십칠 층. 도시의 불빛이 한강 물결 위에서 흔들리며 반짝이고 있던 그 밤, 호텔의 presidential 스위트룸은 고요 속에 잠겨 있었다. 벽에 걸린 아날로그 시계의 초침이 규칙적으로 움직이는 소리만이 대리석 벽에 반사되어 작은 울림처럼 퍼지고 있었다. 엘리베이터 문이 열렸다. 검은 슈트를 입고 명품 캐리어를 끌고 나온 남자 강도윤. 세계가 주목하는 투자회사의 최고 경영자. 어릴 적부터 실패라는 단어를 몰랐던 남자. 그의 표정은 늘 그러하듯 지쳐 있었고 그 속엔 나는 무엇이든 가질 수 있다는 오만한 확신이 담겨 있었다. 도윤은 천칠백삼십오 호 자신이 묵을 스위트룸 앞에서 걸음을 멈췄다. 카드를 찍고 문을 열자 익숙한 고급 향이 아니라 뜻밖의 풍경이 그의 눈에 들어왔다. 거대한 베이지색 소파 위 파란색 청소부 유니폼을 입은 여자가 웅크린 채 잠들어 있었다. 서혜진. 호텔의 오랜 청소 직원. 그녀는 낡은 세탁 바구니를 가슴에 끌어안고 있었다. 구겨진 마스크 아래로 가쁜 숨소리가 흘러나왔고 머리는 연필로 대충 묶여 있었으며 이마에는 땀방울이 맺혀 있었다. 도윤은 순간적으로 불쾌함을 느꼈다. 여기가 어디라고. 그가 한 걸음 다가가려는 순간 세탁 바구니에서 종이 한 장이 툭 바닥으로 떨어졌다. 그의 시선이 무심코 그 종이에 멈췄다. 흰 종이에 또박또박 적힌 글씨. 종이를 내려다보는 순간 도윤의 숨이 목구멍에서 막혔다. 오직 자신만 알고 있다고 믿었던 생일. 이 방에 처음 들어와 마주친 낯선 여자가 어떻게 그 날짜를 알고 있는가? 그의 머릿속이 순식간에 얼어붙었다. 이름과 날짜들. 세 개의 이름은 줄이 그어져 있었고 마지막 한 줄은 남아있었다. 강도윤 천구백팔십사 년 삼월 십사일. 순간 그의 발걸음이 멈췄다. 심장이 불규칙하게 뛰기 시작했다. 눈앞이 아득해지는 기분이었다. 내 생일? 도윤은 손에 든 종이를 내려다보며 중얼거렸다. 그는 이 방에 처음 들어왔을 뿐인데 낯선 청소부가 자신의 생일을 알고 있었다. 이해할 수 없는 공포와 혼란이 몰려왔다. 그때 소파 위의 여자가 놀란 듯 눈을 떴다. 희미한 조명 아래 두 사람의 시선이 얽혔다. 잠시 시간이 멈춘 듯 했다. 마치 서로가 오래전부터 알던 사람인 것처럼 설명할 수 없는 무언가가 그들 사이에 흘렀다. 하지만 그녀는 고개를 숙이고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죄송합니다. 잠시만 발을 쉬고 싶었습니다. 아무것도 건드린 건 없어요. 혜진은 시선을 들지 못한 채 서둘러 바구니를 끌어안았다. 그러나 순간 도윤의 시선이 그녀의 손목에 오래 머무는 것을 느꼈다. 흡사 오래전 어디선가 본 듯한 친숙한 감각이 스쳐 지나갔다. 그 짧은 찰나가 그녀의 발걸음을 잠시 흔들었다. 혜진은 세탁 바구니를 끌어안고 서둘러 방을 나섰다. 도윤은 그대로 얼어붙은 채 열린 문 앞에 서 있었다. 수많은 협상 테이블에서 단 한 번도 말문이 막힌 적 없던 그가 처음으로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호텔 사무실로 끌려간 혜진은 상사에게서 경고를 받았다. 규정을 어겼습니다. 다음엔 계약 해지를 고려하겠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항변하지 않았다. 그저 고개를 숙인 채 다시 복도로 나가 청소기를 밀었다. 진공 청소기의 소음 아래 그녀는 바구니 안에 숨겨둔 종이를 꼭 움켜쥐고 있었다. 거기엔 단순한 이름과 날짜만이 아니라 작은 암호들이 적혀 있었다. 가일, 가이, 가삼. 그리고 도윤의 이름 옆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다. 푸른새. 혜진의 손끝이 미세하게 떨렸다. 그녀의 가슴 속에는 사십 년 동안 간직한 비밀이 무겁게 자리 잡고 있었다. 그날 밤 도윤은 라움 호텔의 거대한 창문 앞에 서서 서울의 스카이라인을 내려다보았다. 노트북 화면에는 오래된 신문기사가 떠 있었다. 남산동 보육원 천구백팔십사 년 화재 아이들 열네 명 실종. 그 기사 속 흐릿한 흑백 사진. 연기에 휩싸인 건물, 울부짖는 아이들, 그리고 얼굴을 모자로 가린 한 여인이 어린아이를 품에 안은 채 불길 속을 뚫고 나오는 장면. 도윤의 눈이 그 사진에 멈췄다. 그리고 그의 왼쪽 눈썹 위 오래된 흉터가 저릿하게 욱신거렸다. 그의 흉터가 욱신거릴 때마다 설명할 수 없는 기억의 파편이 번쩍였다. 불길 속 누군가의 팔에 안겨있던 어린아이의 울음. 얼굴 없는 여인의 뜨겁고 거친 숨소리. 그것은 단순한 기사 사진의 잔상이 아니었다. 깊은 곳에 묻어둔 기억이 꿈틀대고 있었다. 어릴 적부터 부모에게서 들었던 이야기. 태어날 때부터 있던 상처다. 하지만 오늘 처음으로 그는 그 말이 의심스러웠다. 라움 호텔 십칠 층의 창문 앞 강도윤은 밤새 잠들지 못했다. 서울의 불빛은 여전히 화려했지만 그의 눈앞에는 오직 종이 한 장의 글씨만이 떠올랐다. 강도윤 천구백팔십사 년 삼월 십사일. 그건 단순한 우연일 수 없었다. 세계적인 투자기업의 씨이오로 살아오면서 그는 우연과 필연을 구분하는 법을 배웠다. 그리고 지금 이 낡은 종이 위의 글씨는 그 어떤 투자 보고서보다도 더 강력한 의미를 던지고 있었다. 도윤은 노트북을 열고 검색창에 손을 올렸다. 도윤의 손가락은 키보드 위에서 한참을 망설였다. 이건 미친 짓일지도 모른다. 하지만 그의 심장은 이미 결정을 내린 듯 요동치고 있었다. 엔터키를 누르는 순간 화면은 차갑게 번쩍이며 어둡고 낡은 기사들을 토해냈다. 오래전의 기억은 희미했고 부모조차도 그의 유년 시절에 대해 말하기를 꺼려왔다. 그저 너는 우리 집에 행운처럼 온 아이야라는 모호한 말뿐이었다. 검색창에 떠오른 단어는 단 하나였다. 남산동 보육원 화재 천구백팔십사. 곧 화면에는 희미한 흑백 사진들이 펼쳐졌다. 화면 속 사진은 오래된 신문지에서 떼어낸 듯 흐릿했다. 불길에 휩싸인 건물의 창문 너머로 작은 손들이 허공을 향해 뻗어 있었다. 그리고 연기 속에서 아이 하나를 안고 뛰쳐나오는 여인. 모자는 깊게 눌려있어 얼굴은 보이지 않았지만 눈길이 그곳에 닿는 순간 도윤의 가슴은 이상하게 저려왔다.
불길에 휩싸인 낡은 건물, 울음을 터뜨리는 아이들, 그리고 그 혼란 속에서 한 여인이 어린아이를 품에 안은 채 불길을 뚫고 나오는 장면. 그 사진 속 여인의 얼굴은 모자로 가려져 있었지만 도윤의 가슴은 알 수 없는 불안으로 저며왔다. 그는 무의식적으로 자신의 왼쪽 눈썹 위 흉터를 만졌다. 순간 뜨겁고 날카로운 감각이 번개처럼 스쳤다. 불길 속에서 울부짖던 목소리, 무언가 거칠게 자신을 끌어안던 손길. 그것은 단순한 상상일 수 없었다. 기억의 잔재가 어둠 속에서 서서히 되살아나고 있었다. 태어날 때부터 있던 상처라 했지. 하지만 지금 그 말이 거짓 같았다. 다음 날 도윤은 호텔 매니저 윤기석을 불렀다. 어제 내 방에서 일하던 청소부. 이름이 뭐지? 윤기석은 대답하기 전 잠시 시선을 바닥으로 떨궜다. 손끝이 무심코 서류철을 만지작거렸고 목소리는 낮게 갈라졌다. 마치 말하는 것 자체가 불편한 비밀을 드러내는 듯했다. 윤기석은 잠시 머뭇거리더니 대답했다. 서혜진 씨입니다. 십오 년째 근무 중이지요. 가장 오래된 직원 중 한 명입니다. 가족은? 기록상으론 없습니다. 독신입니다. 특별한 이력도 없고요. 호텔 지하의 작은 방에서 지내고 있습니다. 예전 매니저가 특별히 허락했지요. 도윤의 눈이 가늘게 좁아졌다. 그녀의 인사파일 내일까지 내 책상에 올려놔. 아니면 자네 자리에 다른 사람이 앉게 될 거야. 윤기석은 얼굴이 굳어졌다. 그러나 그가 눈치를 보는 동안 도윤의 머릿속은 이미 복잡한 그림을 그리고 있었다. 지하의 작은 방. 기록상 가족 없음. 생일을 알고 있다. 도윤은 천천히 몸을 뒤로 젖히며 눈을 가늘게 떴다. 가족도 없고 기록도 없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의 생일을 알고 있었다. 단순한 우연이 아니다. 서혜진, 그녀는 반드시 무언가를 숨기고 있다. 그리고 그것은 내 과거와 직결되어 있을 것이다. 그 시각 서혜진은 지하 복도의 어둠 속에서 작은 오르골을 꺼내들고 있었다. 그녀가 오르골의 태엽을 천천히 돌리자 삐걱거리는 소리와 함께 낡은 멜로디가 흘러나왔다. 음정이 불안정한 그 선율은 마치 꺼져가는 심장의 박동처럼 아프게 울렸다. 낡은 오르골 안에는 불에 그을린 사진 한 장이 들어있었다. 사진은 가장자리가 검게 타들어가 있었고 젊은 여인의 얼굴은 연기에 가려져 흐릿했다. 그러나 그녀의 품에 안긴 아이만큼은 선명했다. 동그란 눈동자, 놀란 듯 크게 뜬 시선. 사진 속에는 어린아이를 안은 젊은 여인의 모습이 희미하게 남아있었고 유일하게 선명한 건 아이의 눈빛이었다. 지금의 강도윤이 가진 눈빛 그대로였다. 그리고 그 눈은 지금의 강도윤과 똑같았다. 혜진은 사진 뒷면의 글씨를 손끝으로 더듬었다. 내 모든 것, 푸른 새. 그녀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사십 년 동안 품어온 비밀이 무겁게 가슴을 짓눌렀다. 하지만 그녀는 스스로에게 속삭였다.
혜진의 손끝이 사진 뒷면의 글자를 천천히 따라갔다. 그 글자를 더듬을수록 그녀의 눈가가 뜨겁게 젖어갔다. 입술이 몇 번이나 열렸다 닫혔다. 하지만 끝내 그녀는 고개를 숙이며 낮게 속삭였다. 아직은 말할 수 없어. 아직은. 다음 날 아침 도윤은 호텔 로비를 천천히 걸었다. 그는 일부러 직원들이 모여있는 곳에 머물렀다. 그리고 아무렇지 않은 척 은근히 물었다. 서혜진 씨 어떤 사람이야? 젊은 청소부는 머뭇거리다 작은 미소를 지었다. 혜진 할머니는 늘 혼자 지내세요. 그런데 동료가 아프면 자기 약을 나눠주고 누가 곤란하면 새벽에 몰래 돈을 두고 가시곤 했죠. 본인은 끝까지 아니라고 발뺌하시지만요. 옆에 있던 프런트 직원이 낮은 목소리로 덧붙였다. 그리고 이상한 습관이 하나 있습니다. 매년 삼월 십사일이면 어김없이 조그만 케이크를 사요. 촛불도 켜지 않고 혼자 지하방에서 한참을 앉아 계십니다. 마치 누군가를 기다리는 것처럼. 그날은 바로 강도윤의 생일이었다. 그 순간 도윤의 심장이 크게 뛰었다. 이건 더 이상 우연이 아니었다. 도윤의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았다. 귓가에 피가 몰려드는 소리만 크게 울렸다. 삼월 십사일. 그의 생일. 그날마다 케이크를 준비해온 이유가 단순한 우연일 리 없었다. 오싹한 서늘함이 척추를 타고 올라왔다. 밤이 찾아왔다. 스위트룸 한가운데 놓인 그랜드 피아노 앞에 앉은 도윤은 손가락을 건반 위에 올렸다. 도윤의 손끝은 자신도 모르게 건반 위를 헤맸다. 낯설지만 이상하게 가슴을 울리는 선율. 마치 오래전 잊었다고 믿었던 기억이 손끝에서 되살아나는 듯했다. 그는 이유를 알 수 없는 멜로디를 치기 시작했다. 어린 시절부터 머릿속에 맴돌던, 하지만 출처를 알 수 없었던 선율. 잔잔한 자장가처럼 흘러나온 그 곡조는 호텔 복도를 따라 퍼져나갔다. 낮고 은빛 같은 화음이 스위트룸을 가득 메우더니 호텔 복도의 차가운 공기를 따라 흘러갔다. 그것은 곡조라기보다 누군가의 품에서 들었던 따스한 숨결 같았다. 그리고 복도를 지나던 서혜진의 발걸음을 멈추게 했다. 복도를 지나던 혜진의 발걸음이 돌처럼 굳어버렸다. 손끝이 떨리고 눈가가 순식간에 뜨겁게 젖어들었다. 그녀는 벽에 기대 숨을 고르려 했지만 이미 무릎이 힘을 잃은 듯 흔들리고 있었다. 그녀의 눈이 커졌다. 손이 떨렸다. 그 멜로디는 자신이 아기였던 도윤에게 불러주던 자장가였다. 눈물이 서서히 그녀의 얼굴을 타고 흘러내렸다. 혜진은 복도 끝에서 조심스레 피아노 소리에 귀 기울였다. 그리고 속으로 속삭였다. 두 손으로 입술을 가린 채 그녀는 떨리는 목소리로 속삭였다. 기억하고 있었구나, 내 푸른 새. 오랫동안 가슴속에 묻어온 이름이 마침내 어둠 속으로 흘러나왔다. 라움 호텔 십칠 층의 복도는 늘 같은 빛깔이었다.
희미한 형광등 불빛, 차갑게 닦여진 대리석 바닥, 그리고 청소 카트가 밀려가는 규칙적인 소음. 그러나 그날의 서혜진은 평소와 달랐다. 걸음은 느려졌고 손끝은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다. 눈가엔 깊은 그늘이 드리워져 있었고 입술은 말라붙어 있었다. 그녀의 몸은 점점 무너지고 있었다. 낡은 약 봉지를 꺼내 삼키려던 순간 멀리서 강도윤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서씨. 혜진은 순간 움찔했다. 청소 카트 뒤에서 고개를 든 그녀의 눈앞에 검은 슈트 차림의 도윤이 서 있었다. 차갑고 날카로운 눈빛이었지만 그 속에는 설명할 수 없는 흔들림이 숨어 있었다. 도윤은 그녀 앞에 서서 한 발 더 다가섰다. 낮게 가라앉은 목소리와 함께 마치 상대의 숨소리까지 붙잡으려는 듯한 눈빛이었다. 그의 손끝이 잠시 허공에서 멈췄다가 결국 주머니 속으로 천천히 들어갔다. 어제 내가 연주한 곡. 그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강하게 울렸다. 그 곡을 듣고 당신이 울었던 이유가 뭡니까? 혜진은 대답하지 않았다. 그저 청소 카트를 다시 밀며 복도를 지나가려 했다. 그러나 도윤이 그녀의 앞을 막아섰다. 대답하세요. 짧은 침묵이 흐른 뒤 혜진은 힘겹게 입을 열었다. 혜진은 고개를 숙인 채 두 손으로 청소 카트 손잡이를 더 세게 움켜쥐었다. 말끝이 떨렸고 눈길은 바닥을 떠나지 못했다. 그 한마디가 입술을 찢어내듯 힘겹게 흘러나왔다. 그냥 옛날에 듣던 노래랑 비슷했을 뿐이에요. 옛날에? 네. 그뿐입니다. 도윤은 눈을 가늘게 떴다. 그녀의 말이 거짓이라는 걸 직감했다. 그러나 그는 더 이상 추궁하지 않았다. 두 사람 사이에 길고 무거운 침묵이 흘렀다. 복도 끝에서 들려오는 청소기의 윙윙거림만이 이 낯선 정적을 깨뜨렸다. 대신 다른 길을 택했다. 도윤은 천천히 몸을 돌리며 그녀를 똑바로 응시했다. 대답은 거짓이었다. 하지만 그 거짓 속에 반드시 무언가가 숨어 있었다. 그는 지금은 더 묻지 않기로 했다. 대신 다른 방식으로 그녀의 진실을 끌어내리라 결심했다. 그날 밤 도윤은 은밀히 호텔 지하의 작은 방을 찾았다. 관리자의 도움 없이도 그는 이미 그 방의 열쇠를 손에 쥐고 있었다. 문을 열자 좁고 어두운 공간이 그를 맞았다. 세탁기의 진동이 벽을 타고 전해졌고 천장의 파이프에서 물방울 소리가 뚝뚝 떨어졌다. 그러나 그의 눈을 사로잡은 건 방 안에 빼곡히 붙어있는 신문기사와 사진들이었다. 벽을 덮은 기사들에는 붉은 펜으로 밑줄이 그어져 있었고 여백에는 작은 메모들이 빼곡히 적혀 있었다. 도윤 또다시 일 위. 그는 행복한가? 집착과 그리움이 동시에 묻어나는 흔적이었다. 강도윤, 아시아 신흥 재벌 일 위. 세계적 투자기업 라움 캐피탈의 성공 신화. 수년간 모아온 기사들이 벽을 덮고 있었다. 도윤은 그 앞에서 숨을 삼켰다. 이건 뭐지? 테이블 위에는 작은 상자가 있었다. 그는 망설이다가 상자를 열었다. 상자 속 토끼 인형은 귀가 반쯤 떨어져 나갔고 먼지가 눌어붙어 있었다. 그 곁에 그림은 어린아이의 손길로 그려진 듯 서툴렀지만 불길 속 여인의 품은 놀랍도록 따스하게 표현되어 있었다.
삐뚤빼뚤한 글씨 어머니에게. 그 글자가 도윤의 시선을 붙잡았다. 도윤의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았다. 도윤의 가슴이 거칠게 요동쳤다. 머릿속에서 번쩍이며 지나가는 파편들. 시커먼 연기, 귀를 찢는 울음소리, 그리고 자신을 감싸던 뜨겁고도 안도감 있는 품. 그는 비틀거리며 이마를 움켜쥐었다. 설마. 두려움과 믿기지 않는 희망이 뒤엉킨 목소리였다. 머릿속 깊은 어둠 속에서 오래전의 기억이 파편처럼 깨어났다. 뜨거운 불길, 울음소리, 그리고 자신을 안아 올리던 따뜻한 품. 그는 이마를 움켜쥐었다. 설마. 다음 날 서혜진은 다시 복도를 청소하고 있었다. 그러나 그녀의 얼굴은 더욱 창백했고 숨결은 불안정했다. 도윤은 일부러 스위트룸의 문을 열어두고 피아노 앞에 앉았다. 건반 위에 올린 손가락이 천천히 움직이며 그가 어릴 적부터 머릿속에 맴돌던 멜로디를 다시 연주했다. 잔잔한 자장가 같은 선율이 호텔 복도를 따라 흘러나갔다. 도윤의 손끝에서 흘러나온 음은 마치 오래된 기억의 파편 같았다. 낮고 부드러운 화음이 벽을 타고 번져 호텔 복도의 차가운 공기를 따스하게 흔들었다. 그 소리를 들은 혜진의 발걸음이 멈췄다. 혜진은 문 앞에 서서 숨을 고르려 했지만 목이 메어 단어 하나조차 나오지 않았다. 무릎이 순간 휘청이며 청소 카트에 몸을 지탱했고 눈가에서 쏟아진 눈물은 멈출 줄 몰랐다. 몸이 굳어버린 듯 그녀는 청소 카트 앞에 서서 귀를 기울였다. 눈가가 젖어들고 손끝이 떨렸다. 결국 그녀는 문 앞에 섰다. 방 안에서 연주하는 도윤을 바라보다가 낮게 속삭였다. 어떻게 그 곡을 아세요? 도윤은 연주를 멈추지 않은 채 대답했다. 모르겠습니다. 그냥 늘 제 안에 있었어요. 언제부터인지는 모르지만 머릿속에 남아있었죠. 혜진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다. 그녀는 한 걸음 안으로 들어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그 곡은 제가 만든 겁니다. 아주 오래전에. 순간 도윤의 손가락이 건반 위에서 멈췄다. 천천히 고개를 들어 그녀를 바라보았다. 그 순간 가슴 속에서 오래 잠겨있던 문이 스르르 열리는 듯한 섬뜩한 울림이 일었다. 하지만 그는 아직 그 문 너머의 진실을 완전히 볼 수 없었다. 당신은 누구십니까? 그의 물음은 낮고 단호했다. 혜진은 대답하지 않았다. 그저 그의 눈썹 위에 남은 흉터를 바라보다가 손이 무의식적으로 그곳을 향해 뻗었다. 하지만 닿기 직전 그녀는 손을 떨며 멈추고 말았다. 잠시 침묵이 흐른 뒤 그녀는 가쁜 숨을 몰아쉬며 중얼거렸다. 아직은 말할 수 없어요. 아직은 때가 아니에요. 혜진의 속삭임이 공기 중에 흩어졌다. 피아노의 마지막 여운이 길게 남아 방 안을 맴돌았다. 그리고 두 사람 사이에는 말로 설명할 수 없는 무거운 침묵만이 흘렀다. 그날 밤 혜진은 지하방으로 돌아와 작은 가방을 꺼냈다. 옷 몇 벌, 낡은 지갑, 약봉지, 그리고 종이 묶음. 그녀는 방 한가운데 놓인 도윤의 신문기사들을 바라보다가 손끝으로 그의 사진을 쓰다듬었다. 넌 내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훌륭하게 자라줬구나. 그녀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따뜻했다.
이제 내가 떠나야 할 때가 된 것 같아. 가방을 들고 문을 열자 복도 끝에 서 있는 도윤과 눈이 마주쳤다. 시간이 멈춘 듯 두 사람은 말없이 서로를 바라보았다. 희미한 형광등 불빛이 그의 어깨 위에서 깜빡이며 그림자를 길게 늘였다. 두 사람의 시선이 얽히자 시간은 얼어붙은 듯 고요해졌다. 도윤이 먼저 입을 열었다. 어디 가십니까? 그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흔들리고 있었다. 혜진은 고개를 숙였다. 혜진의 손끝이 떨리며 가방끈을 더 세게 움켜쥐었다. 발걸음은 한 발도 앞으로 나아가지 못했고 목구멍에서 꺼내는 목소리는 갈라졌다. 그냥 잠시 쉬러 가려고요. 죄송합니다, 회장님. 도윤의 눈길이 그녀의 가방으로 향했다. 너무 무거웠다. 단순한 휴식을 위한 짐이 아니었다. 도망치려는 겁니까? 그 한마디에 혜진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손이 떨리며 가방끈을 꽉 움켜쥐었다. 그 순간 도윤은 결심한 듯 말했다. 모든 일정을 취소하겠습니다. 무기한 이 호텔에 머물겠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숨기는 게 무엇인지 끝까지 알아낼 겁니다. 라움 호텔의 로비는 화려한 샹들리에 불빛 아래에서 여전히 번쩍였다. 세계 각지에서 모여든 손님들이 웃음소리와 잔을 부딪히며 축제를 즐겼다. 그러나 그 모든 소란 속에서 서혜진의 그림자는 점점 더 깊어지고 있었다. 그녀는 구석 의자에 앉아 있었다. 호흡은 거칠고 가슴은 무겁게 들썩였다. 손등 위에 도드라진 푸른 핏줄은 그녀의 쇠약함을 고스란히 드러내고 있었다. 그 순간 강도윤이 나타났다. 여기 계셨군요. 혜진은 억지로 미소를 지었으나 곧 기침을 터뜨리고 말았다. 하얀 손수건에 붉은 자국이 스며들었다. 그녀는 황급히 손수건을 접어 쥐었지만 도윤의 눈은 이미 그것을 놓치지 않았다. 아프십니까? 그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강한 힘이 배어 있었다. 괜찮습니다. 잠시 감기 기운일 뿐이에요. 거짓말. 단호한 한마디가 공기를 베어냈다. 당신은 지금 쓰러지기 직전입니다. 며칠 뒤 새벽. 호텔 십칠 층 복도는 적막에 잠겨 있었다. 청소 카트 위에는 아직 닦지 못한 걸레가 던져져 있었고 그 옆에 서혜진이 쓰러져 있었다. 급히 달려온 직원들이 웅성거렸고 그 가운데서 도윤은 직접 그녀를 안아 올렸다. 그의 품 안에서 혜진의 몸은 가볍고 연약했다. 그녀의 손이 그의 넥타이를 스치며 희미하게 중얼거렸다. 도윤아. 그 이름 석자는 너무나 자연스럽게 흘러나왔다. 그러나 혜진은 바로 의식을 잃고 고개를 떨구었다. 도윤의 눈이 크게 흔들렸다. 뭐라고 했죠? 지금 뭐라고? 그러나 대답은 돌아오지 않았다. 응급실의 냉혹한 불빛 아래 의사들은 짧게 고개를 저으며 말했다. 환자의 상태가 심각합니다. 간 경화와 합병증이 상당히 진행되어 있습니다. 이대로라면 시간이. 말을 잇지 못하는 의사의 표정 속에서 도윤은 이미 답을 읽었다. 그는 손으로 얼굴을 감싸며 의자에 앉았다. 그러다 곧 자리에서 일어나 병실 창문 너머로 혜진을 바라보았다. 하얀 침대 위 산소호흡기를 단 혜진은 눈을 감은 채 고요히 누워 있었다. 창백한 얼굴 위에 고통의 흔적이 스쳐 지나갔다. 도윤의 가슴 속에서 묵직한 울림이 터져나왔다.
그는 처음으로 그녀의 존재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는 사실을 강하게 느꼈다. 그리고 자신이 평생 찾아온 답이 바로 저 사람에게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머리를 쳤다. 이틀 뒤 혜진은 병실에서 의식을 되찾았다. 창문 밖으로 저녁 노을이 번지고 있었고 간호사의 발자국 소리가 멀어져 갔다. 그녀는 희미한 시선으로 곁에 앉은 도윤을 바라봤다. 그는 여전히 양복 차림 그대로 꼿꼿이 앉아 있었다. 눈 밑엔 피로가 드리워져 있었지만 그 시선은 단단했다. 왜 아직도 여기 계십니까? 혜진의 목소리는 힘없이 갈라졌다. 도윤은 천천히 고개를 들어 그녀를 똑바로 바라보았다. 대답을 듣기 전까지는 떠나지 않겠습니다. 무슨 대답이요? 당신이 누군지. 침묵이 흘렀다. 혜진은 고개를 돌려 창밖 하늘을 바라보았다. 그녀의 눈에 노을빛이 스며들며 번졌다. 난 그저 당신 곁에 있고 싶었던 사람일 뿐이에요. 그녀의 말은 애써 담담했지만 속내의 떨림은 감춰지지 않았다. 도윤의 눈이 흔들렸다. 그건 거짓입니다. 당신이 내 이름을 불렀습니다. 아무도 몰라야 할 이름을. 당신은 나를 알고 있습니다. 내가 알지 못하는 무언가를. 혜진은 눈을 감았다. 눈가로 한 줄기 눈물이 흘러내렸다. 그녀는 더는 말을 잇지 못했다. 그날 밤 도윤은 홀로 호텔 옥상에 섰다. 도시의 불빛이 별처럼 반짝이고 바람이 차갑게 불어왔다. 그의 머릿속에는 혜진의 낮은 목소리, 도윤아라는 속삭임이 메아리쳤다. 그리고 어린 시절의 조각난 기억들이 다시 깨어났다. 불길, 울음, 그리고 자신을 안아 올리던 여인의 손길. 그 손길과 오늘 병실에서 본 혜진의 손길이 겹쳐졌다. 도윤은 두 손으로 머리를 감쌌다. 설마 정말로. 그 순간 가슴속 깊은 곳에서 답을 외치는 듯한 울림이 일어났다. 그는 더 이상 자신을 속일 수 없었다. 운명처럼 그는 이미 확신하고 있었다. 병실의 공기는 숨막히도록 고요했다. 기계음이 일정한 리듬으로 이어지고 창밖에는 가느다란 빗줄기가 흘러내리고 있었다. 서혜진은 침대 머리맡에 기대어 앉아 있었다. 얼굴은 창백했고 숨소리는 약했으나 눈빛만큼은 단단히 무언가를 결심한 듯 빛나고 있었다. 그녀 앞 의자에 앉은 강도윤은 손가락을 꽉 쥔 채 말없이 그녀만 바라보고 있었다. 그 시선에는 답을 요구하는 집요함과 동시에 설명할 수 없는 두려움이 담겨 있었다. 마침내 혜진이 입술을 떨며 입을 열었다. 더는 숨길 수 없겠네요. 그녀의 목소리는 떨렸으나 동시에 깊은 체념이 깃들어 있었다. 도윤아. 그녀는 조심스럽게 그러나 분명하게 이름을 불렀다. 이번엔 의식이 또렷했다. 그 순간 도윤의 눈이 크게 흔들렸다. 심장이 벼락처럼 내려앉는 듯한 충격이 온몸을 덮쳤다. 지금 뭐라고 하셨습니까? 그의 목소리는 갈라졌다. 혜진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다.
그래, 나는 네 어머니야. 말은 공기 중에 오래 머물렀다. 마치 시간이 멈춘 듯 병실의 기계음마저 희미하게 들려왔다. 도윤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다. 거짓말이에요. 그의 눈빛은 분노와 혼란으로 이글거렸다. 어머니라니, 나를 버린 사람이 어떻게. 목소리는 떨렸고 손은 주체할 수 없이 흔들렸다. 혜진은 눈을 감았다가 다시 뜨며 고개를 저었다. 버린 게 아니었어. 그날 나는 너를 지키려 했을 뿐이야. 그녀의 목소리엔 피할 수 없는 슬픔이 묻어났다. 불길 속에서 너를 놓아야만 했어. 그때 나는 이미 몸이 병들어 있었고 너를 품고 달아날 힘조차 없었어. 누군가 너를 데려가 주길 바라는 마음으로 마지막 힘을 다해 문 앞에 너를 두고 쓰러졌어. 그 후로 평생 나는 죄인으로 살았지. 도윤의 눈가에 분노와 슬픔이 동시에 번졌다. 그래서 지금껏 숨어서 나를 지켜봤다는 겁니까? 호텔 청소부라는 이름으로 그림자처럼. 혜진은 고개를 끄덕였다. 화려한 무대 위에 서 있는 내 모습이 자랑스러우면서도 미안했어. 나는 한 번도 어머니라 불릴 자격이 없다고 생각했어. 그래서 멀리서만 바라봤다. 그런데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아서 죽기 전에 단 한 번만이라도 내 얼굴을 가까이 보고 싶었어. 도윤의 어깨가 크게 들썩였다. 그는 눈을 질끈 감았지만 눈물은 멈추지 않았다. 왜 이제 와서? 왜 이렇게 늦게야? 그의 외침은 절규에 가까웠다. 혜진은 손을 들어 그의 손등을 떨리는 손으로 감쌌다. 늦어서 미안하다. 그래도 나를 용서해주지 않아도 된다. 다만 내 마지막 부탁은 네가 더는 혼자가 아니라는 걸 기억해주는 거야. 네가 나의 아들이라는 걸, 그 사실만은 마음에 새겨주면 돼. 도윤은 손을 빼려다 멈췄다. 그 따뜻하면서도 연약한 손길이 어린 시절 기억 속의 손길과 겹쳐졌다. 그는 눈을 감고 흐느끼듯 중얼거렸다. 엄마. 그 한마디는 오랜 세월의 장벽을 무너뜨렸다. 병실 창문 너머로 빗줄기가 그쳤다. 새벽 하늘에 희미한 빛이 번지고 있었다. 두 사람은 서로의 손을 붙잡은 채 긴 침묵 속에서 울고 웃었다. 세상에서 가장 고통스러우면서도 따뜻한 순간이었다. 병실의 불빛은 여전히 은은했지만 공기는 달라져 있었다. 마치 모든 긴장이 풀리고 이제 남은 건 시간과의 싸움뿐인 듯했다. 서혜진은 베개에 몸을 기댄 채 눈가에 잔잔한 웃음을 띠고 있었다. 도윤아, 이렇게 가까이서 내 얼굴을 보게 될 줄 몰랐다. 그녀의 목소리는 낮고 느렸지만 오히려 평온해 보였다. 강도윤은 침대 곁에 앉아 그녀의 손을 두 손으로 감싸쥐고 있었다. 눈은 여전히 붉었으나 표정에는 단단한 결심이 묻어났다. 왜 이제야 저를 찾았냐고, 왜 지금이냐고 수없이 묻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